사업장별로 의원님들께서 지적 또는 건의한 내용을 선별하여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가평도시계획도로 중로 1-1호선 개설공사에 대해서는 사전에 철저한 계획과 준비 없이 도로를 개설해 많은 주민들이 불만을 나타내고 있고, 전체적인 도시계획도로의 교통체계, 도로 현황 등을 면밀히 파악하지 않은 채 졸속으로 사업을 시행하다 보니 도로 개통에 많은 문제점이 대두되고 있으며, 또한 95m 도로를 개설하는데 41억이라는 수많은 예산 낭비가 예상되는 만큼 집행부에서는 이러한 문제점들에 대한 재검토를 통하여 예산 낭비와 졸속 행정에 따른 책임 소재를 분명히 밝히고 사후 대책을 강구하도록 지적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설악 생활체육공원 공사에 대해서는 조속한 토지 보상과 스탠드의 추가 설치 방안을 요구하였고, 농어촌도로 상 101호 선 개설공사에 대해서는 한강수계 하수관거공사와 병행시공으로 공사 지연이 우려되는 만큼 관련 부서와 적극적 협의하여 조기에 준공될 수 있도록 추진하고, 우기시 배수로 문제 등 각종 민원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리고 군도 13호선 도로 확포장 공사의 경우에는 부족한 사업비 3억 6,400만 원의 조기 확보 및 우기시 마을에서 내려오는 빗물에 대해 다시 한번 퇴수구를 확인하여 피해가 없도록 요구하였습니다. 청평도시계획도로 중로 1-4호선 개설공사에서는 사업 구간 편입 토지 중 협의가 지연되고 있는 구간에 대해서는 조속히 행정 절차를 이행하고 나머지 구간에 대해서는 우선 시공할 것을 요구하였으며, 상천지구 농촌테마공원 조성공사에서는 도시건축과와 생태레저사업소가 적극 협의하여 진입도 해결 및 편입토지 보상 사업 추진에 차질이 없도록 조치하였고, 또한 현재 실과 소별 사업을 별도로 계획하고 추진하다 보면 졸속 행정과 예산 낭비가 우려되는 만큼 전체적으로 총괄할 수 있는 주관부서를 조속히 지정하여 추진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본 지적사항과 건의사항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시정과 대책을 마련 추진하기 바라며, 조치계획 및 결과는 2012년도 7월 정례회에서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